아산에 가면 꼭 들러야 할 곳, 소문이 자자한 그 이름 보리촌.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일 걸. 오동통 해물 가득 칼국수 한 그릇, 시원한 국물 한 모금에 속이 확 풀려. 쫄깃한 면발 호로록 입안 가득 행복. 바지락 동죽 홍합 새우 전복까지 싱싱한 바다 내음 그대로 살아있네. 아산 맛집 보리촌 해물칼국수 잊지 못할 그 맛 또 다시 생각나. 오늘 점심은 여기 어때요? 보리촌 해물칼국수 최고야. 아산에 가면 꼭 들러야 할 아산 맛집 보리촌 해물칼국수 잊지 못할 그 맛 또다시 생각나. 오늘 점심은 여기 어때요? 보리촌 해물칼국수 최고야.